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기무기훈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이번에 또 역시나 카드 리뷰 시간 돌아왔고 네 번째 시간이 될 텐데, 만약에 어, 전 영상을 안 보셨다면 이쪽에 있는 요거를 누르시면 되니까 들어가셔서 어, 전 이제 삼 회차 보시면 되고, 또 만약에 또 안 봤다, 이 회차를 안 봤다 그럼 또 이 회차 보시고 그 위에 계속해서 뜰 거예요. 누르고 누르고 누르다 보면은 계속해서 이제 앞전을 가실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이번엔 좀 많아요. 밀려있어서 악마 사냥꾼 카드 먼저 쭈르륵 보고 갈게요. 영 코스트 침묵의 인장. 내 다음 턴 시작될 때 모든 적 하수인을 침묵합니다. 와, 모든 침묵인데 영만하네요. 이게 장점은 그런 일기노스 one turn kill deck 같은 거에 넣어서 좀 덱을 좀 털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손패를 털어야 될 수도 있, 있으니까 손패가 너무 많아서 그럴 때 영마나 좀 털어줄 수 있다라는 거. 그 건 말고는 솔직히 다음 턴 침묵이 어, 얘를 덱에 넣어서만큼 그렇게 꼭 써야 되나 잘 모르겠어요. 저는 뭐 생성이 된다든지 그런 뭐 one turn kill deck의 순환을 위해서 넣는다든지 그런 거 말고는 좀 애매하지 않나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넘어갈게요. 자, 사마나 사사 복수심에 불타는 영혼, 추방자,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 둘을 뽑습니다. 덱에서 당해 서치하는 카드겠죠? 아, 추방자로 내야지만 이 효과야? 중매 하수인을 두 뽑는다는 거야? 아, 추방자가 전함이니까 거의 그러네. 내가 잘못 이해했네. 전함으로 추방자를 내면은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 둘을 뽑습니다. 중매 서치 뭐 one turn kill 이런 거 노려볼 수는 있겠네. 그럼 이거는 뭐 가능성이 있겠다. 중매만 서치해오는 거면은. 저는 그래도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중매 서치하면 뭔가 one turn kill 그런 콤보 소스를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다른 카드들 공개가 되면 그때 좀 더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악마 사냥꾼의 마지막 카드예요. 물론 뭐 아직 공개가 많이 남았지만 지금까지 공개된 것들 중에서 신카드는 이게 마지막이에요. 칠 코스트 삼십육 죽음의 예언자 블랙손. 어, 블랙손 많이 들어봤는데 유명한 친구 아닌가? 전투의 함성. 내 덱에서 비용 오 이하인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을 셋 소환합니다. 오, 와, 이거는 전함으로 세 개 소환? 이거 너무 사기 아니에요? 내 덱에서 오 이하인 하수인을 셋 소환합니다. 이건 미쳤네. 내가 이해한 게 맞아? 덱에서 오 이하인 중매 하수인을 셋 소환합니다. 미쳤네 이거는 진짜. 아, 이건 선 넘었다. 이건 판도 카드네. 이것 때문에 악사가 이런 미드레인지 덱 할 수도 있겠다 충분히. 물론 중매가 좋은 게 있어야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효과면은 그냥 적절한 중매가 있어도 뭐 한 오 코스트 오 오 중매 뭐 달린 것만 있어도 충분히 이거 하나 때문에 진짜 셀 것 같은데? 악사 카드 이거 블랙손 좀 충격적입니다. 자, 다음은 드루이드예요. 삼 코스트 이사 전설카드 거프 룬토템. 내가 자연주문을 시전한 후에 다른 무작위 아군 하수인에게 이 버프를 부여합니다. 오, 이건 자연주문을 한번 그래도 보고 가야겠죠? 어, 정신자극이 살아남았구나. 야, 정자 쓰면은 좀 세겠다.
그럼 아까 그거 내고 정자 정자 하면은 다른 이네. 그 대신 얘 말고 다른 애한테 들어가네. 보경작업, 숲령, 육성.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불모의 땅 주문들, 자연 친구들, 가시껍질의 징표, 씨앗, 요런 거랑 연계해라. 뭐 더 추가될 수 있는 거니까 살펴봐야 되긴 할 텐데 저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삼 코여서 괜찮은 것 같아요. 코까지가 딱 한 개거든요. 사 코면 애매했을 텐데 삼 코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구 카드는 아직 키워드 추가 안 됐어요? 아, 그래? 아, 그럼 더 포텐이 높겠다. 뭐 그러면 일단 좋은 카드라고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좋네. 아, 맞아요. 성서기사의 성서들도 다 신성주문이래. 난 그거 몰랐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뭐야, 신성주문이 없는데 왜 어디다 써요? 라고 했는데 신성주문이 꽤 많더라고. 자, 다음 드루이드의 이 코스트 이 삼 서슬갈기 전투 호위병, 네 턴마다 처음 내는 도발 비용. 오, 도발하수의 비용 이 감소합니다. 좋다 이거. 이 코 도발은 이 턴에 이거 내고 이 또 도발 꺼낼 수 있는 거네? 일 코 도발도 깔 수도 있고, 물론 뭐 좋은 게 없겠지만 삼 코에 이거 꺼내고 그 다음에 삼 코짜리 일만 꺼내. 와, 이거 좋다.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좋네요. 도발 저코스트 하수인이 또 뭐가 있는지가 또 중요할 것 같기도 하고요. 다음은 썩어가는 역병아귀, 또 전설카드예요. 사 코스트 삼 사 도발 능력이 있는 아군 하수인이 죽은 후에 그 하수인을 도발 능력이 없는 상태로 복사하여 소환합니다? 어, 손패가 아니라, 그러니까 도발 하수인이 죽으면은 도발이 없어진 상태로 소환한다. 오, 좋다. 도발 드루, 도발 미드레인지 드루네. 도발 하수인을 깔고 이걸 깐 다음에, 아, 도발 하수인을 깔고 한 턴 살면은 다음 턴 이걸 내고 그 하수인을 때리면서 다시 또 부활시키. 좋은데 애매할 수도 있겠다. 오히려 이런 게 좋은 건 아는데 애매할 수도 있겠어. 그러면 얘가 광폭한 다음에 도발 능력이 있는 게 변신하면은 그게 죽어도 소환. 얘는 근데 타이밍상 얘가 먼저 주문으로 끊길 수도 있고, 그리고 얘랑 도발을 같이 까는 것보다는 도발이 한 턴 살아남으면은 이거 내고 그걸로 교환하면서 소환되는 게 좋거든요. 그런 상황이 잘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결국에는 좋은 도발이 뭐가 있는지가 중요하겠다. 아, 좋은 카드라고 하고 넘어갈게. 효과, 효과 자체만 봐도 좋긴 하니까. 그렇죠. 잿빛가지 같은 것도 많이 안 쓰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물론 뭐 다르긴 하지만 느낌이 훨씬 확 다르죠. 자, 다음은 성기사로 넘어왔는데 성기사는 이제 한 장밖에 공개가 안 됐어요. 신념 레벨 카드고요. 일 코스트 무작위 아군 하수인에게 공격력을 삼 부여합니다. 일 코 삼 부여. 어, 좋다 이거. 그냥 써도 좋아. 그럼 몇 올라갈까? 맞춰볼까? 이 레벨은 그래도 이는 사기야. 일 주지 않을까? 사. 아, 둘에게? 이거 셋이야? 와, 이거 야, 이거 구 데미지가 늘어난다고? 일 코에? 물론 십마나 이런 계열 카드는, 아, 근데 이게 막 위니가 아니어도 쓸 수 있겠는데? 어, 이거 좋네요. 이거 성기사의 레벨 카드 좀 좋은 걸 받았네. 이제 한 번 한 번, 그러니까 필드 위 하수인이 하나밖에 없으면 하나한테 육이 올라가고 구가 올라가나가 궁금하긴 한데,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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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겠죠? 당연히? 그럼 좋다.
필드 위에 하나 있으면 일 코에 그냥 구 딜 넣을, 넣을 수 있는 거잖아. 아닌데 근데 아군하고 하수인 셋이라고 한 거 보면은 아니 말이 안 돼. 이거 블리자드가 한 마리 있다고 거기에 세 번 들어가는 게 말이 안 돼. 하나면 하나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그쵸? 말이 안 되잖아. 일 코에 구 데미지를 주는 카드를 준다? 아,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그렇게 생각을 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도적이에요. 마비독 일 코스트. 내 무기의 공격력 일과 내 영웅 공... 어, 오, 좋다 이거. 오, 면역을 부여한다. 와, 이거 진짜 좋다. 부여해버리네. 어, 뭐 말 더 할 게 없어. 그냥 그냥 좋아요. 그냥 좋아요. 뭐 왕파가 생각나긴 하지만 뭐 정규에는 왕파가 없으니까. 근데 지금 무기도적에 뭐 이런 걸 굳이 넣어야 되나는 잘 모르겠어요. 자, 도적의 사 코스트 전설카드 스캡스 커터버터 연계. 이번 턴에 내는 내 다음 카드에 다음 카드 두 장의 비용이 삼 감소합니다. <gasps> 와, 이건 이건 뭐냐? 이거 뭐야? 주문도 아니야. 그냥 카드야. 기습? 이거 내고 육 코스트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야? 물론 뭐 하나가 육이 줄지는 당연히 않으니까 삼, 삼 줄이는 거니까. 어, 그래도 너무 좋은데? 그림자 밟기. 이거 급합하면 어, 만약에 내가 지금 사 코야. 사 코에 기습 끌고 이거 내. 그리고 손패에 있는 삼 코스트 이하 카드들 두 장 하나 둘 내. 그 다음에 급압은 하면 안 되고 그냥 급압을 하면 뭐 아무튼 소겨우, 소겨우도 되네. 아, 이건 그냥 좋네요. 스캡스 커터버터. 어, 굉장히 좋은 카드. 이번엔 전설 카드 다 세게 받았다. 무기입니다. 삼 코스트 이, 이. 멧돼지 엄니 단도. 내가 독을 낸 후에 내구도 일을 얻습니다. 어, 독을 낸 후에 마비독, 착취독, 맹독 요런 거. 호호, 독카드? 맹독, 착취독, 마비독. 뭐야 이거 맹독이 두 개가 나와 왜? 모든 카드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나? 허허, 독살. <laughs> 독 묻은 칼. 와, 순간가속의 독도 있네. 그러네. 어허, 야, 이거 개사기 무기를 받아버렸네요? 아, 이거 그냥 순간가속의 독만 생각해도 너무 사기인데? 이야, 심하네. 이거는, 이건 진짜 좋다. 연마검이 더 사기라고? 나는 자동 연마검이 더 사기다? 음, 아, 미묘하다, 그 차이가. 아, 자동 연마검이 더 사기다. 자동 연마검이 더 사기다. 글쎄, 미묘하긴 하다. 그렇게 치면은, 그렇게 치면 또 미묘하긴 하네. 자동 연마검이 야생을 가나? 아, 연마검 야생가? 아, 야생 아니구나. 스칼로만 했으면.
그럼 뭐 애매하긴 하겠다. 그렇게 치면은 자동 연마검이 있으면은 좀 애매하긴 할 텐데 그래도 좋은 카드는 맞네. 이거는 내년에는 야생에서 안 잘리니까 자동 연마검 야생 가면 이거 쓰긴 하겠, 무조건 쓰긴 하겠다. 난 그래도 좋은 것 같은데. 자, 전사 넘어왔어요. 일 코스트 십삼 전쟁노래 특사 광폭 피해를 받은 캐릭터 하나당 공격 일을 얻습니다. 아, 이거 좋다. 이거 좋네요. 일 턴에 그냥 십삼 깔아도 나쁘지 않아. 템포 덱이면 나쁘지 않아. 근데 어, 뭐 이 코나 삼 코 때 내서 얘가 막 일 코스트 이 삼, 삼 삼 깔리면 이거 진짜 부담스럽겠는데? 이게 피해를 받는 캐릭터 하나당의 상대방도 마찬가지잖아. 어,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이거는, 이거 템포 전사에 완전 기가 막힌 카드가 되겠네? 어, 이거 좋다. 이거, 이거 개사기인 것 같은데? 자, 다음, 로카라. 삼 코스트 이 삼 속공. 아군 하수인이 공격하고 생존한 후에 그 하수인에게 일일 버프를 부여합니다. 얘 포함이야? 아군 하수인이 공격하고 생존한 후에. 얘도 네. 그러면 얘도 때린 다음에 생존하면 일일 버프네. 와, 얘도 좋네. 이거는 전사가 진짜 기가 막히게 템포 전사 이번에 한번 짜라고 대놓고 카드를 밀어주네. 얘도 되고 심지어 뭐 이, 삼 턴에 깔아놨던 애 있으면 그 다음 턴에 이거 내면서 걔네 때리고 버프 받고 이거 내고 때리고 버프. 와, 뭐야 이거. 얘 명치쳐도 발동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데? 개사기 카드네. 넘어갑시다. <laughs> 아니, 너무 사기인데? 오, 근본 싸울팽 칠 코스트 오 사. 왜 이렇게 스탯이 이래? 근데 전함 광폭 능력이 있는 아군 하수인 둘을 부활시킵니다. 다른 모든 하수인에게. 와, 이거 뭐야. 일단은 칠 코 이거 꺼내면 두 마리 부활이네. 광역 일 데미지 뿌려서 광폭을 터트리네? 얘도 나올 수 있네? 어, 이거는 싸울팽은 좋다. 근데 카드 이번에 밸런스가 너무 오피들 아니에요? 너무 좋은 카드들인데 다 전설 카드들이. 자, 다음 어, 오 코스트 삼 호 이제 중립 카드고요. 카드 한 네 장 정도 남았어요. 불모의 땅 대장장이 광폭 내 다른 하수인들에게. 오호 오 얘가 어찌됐든 피해를 받고 생존하면은 광역 이 버프. 그렇지, 곰팡이 술사 같은 느낌이지. 근데 이게 터트릴 수 있을까? 빗자루가 있잖아. 야, 이거 빗자루 때문에 잘하면 될 수도 있겠다. 빗자루 때문에 이게 진짜 unlucky 곰, unlucky가 아닐 수도 있어. 곰팡이 술사보다 좋을, 잘하면 잘하면 정말 잘하면 좋을 수도 있어. 싸울팽에서 이거 두 개 나오면 무섭겠다. 그렇지. 싸울팽 내고 이거 냈어. 그럼 두 마리 나와. 삼 호 삼 호 나오는데 일 댐 일 댐 맞고 그럼 사 사 버프가 필드 위에 다 깔려. 그럼 이 버프 얘한테 주고 얘도 이 버프 주고 싸울팽은 사 사 버프 되고. 어, 좋은데? 몰샨 경비초소 삼 코스트 삼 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상대편이 하수인을 낸 후에 이 오 호! 야, 이거 어 이거 너무 좋은데? 공격은 못해도 상대방이 이거 제거하려면 이거 때려서 잡아야 되고, 그냥 상대방이 하수인 꺼내면은 내가 이 그런트가 나오는 거잖아. 야, 이거 뭐냐? 아, 너무 좋은데 이거? 완전 락 걸어 락 걸어버리는 거라 뭐 상대방 락 걸, 락 걸어버리면 답이 없겠는데? 이거 진짜 좋다. 나는 이거 진짜 좋다고 생각해. 삼 코스트 삼 오야. 못 때려도 괜찮아. 상대방 이거 잡으려면 하수인 때리려면은 한 번에 잡기 어려울 거고, 주문 쓰면 일 대일 교환에는 상관없고. 아, 공격을 못해도 상대방이 무조건 이걸 잡아야 되잖아요. 이거 꺼내. 그럼 상대방이 카잔을 여기에 써야 돼. 그럼 일 대일 교환한 거야. 그럼 퉁이야. 됐어. 오케이. 그랬는데 상대방 하수인을 꺼내. 그럼 일, 이가 나와. 그 다음에 제거돼. 그럼 이짜리 하나 나왔잖아. 일 대일 교환하고 한 마리 나왔잖아. 그럼 됐어. 이 대일 교환이잖아. 그러면은. 아, 이거 억지로 집어넣을 필요가 없는데 이건 그냥 넣으면 되는데? 아, 그냥 미드레인지 덱에 그냥 넣으면 돼요. weenie deck은 weenie deck, weenie deck. Weenie deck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나는? 물론 메타가 막 주문 많이 쓰는 메타고 막 one turn kill 막 광역기만 많이 넣는 메타면 모르겠는데, 내가 봤을 때 이제는 이번 메타는 하수인 메타라 난 이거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저만 좋아 보여요? 검은 울음 포탑이 안 좋았던 이유는 그냥 걔가 데미지를 입어야 돼. 걔 안 때리면 돼. 근데 얘는 꺼내놓으면 상대방이 잡을 수밖에 없어. 무조건 잡아야 돼. 안 잡으면 큰일 나. 뭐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다, 어 뭐야, 또 있네. 사 코스트 사육 십자로 경비초소 공격할 수 없습니다. 상대방이, 아, 상대편이 주문을 시전할 때마다 하수인에게 일일 버프. 이거는 조금 별로지. 오히려 이런 건 좀 별로죠. 주문을 시전하는 경우는 뭐 물론 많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메타에 따라서 하수인들이 들어가는 게 좋, 얘도 들어가는 게 좋긴 한데 얘는 못 때리니까 결국. 뭐 이거는 별로라고 생각 듭니다. 어. 아니면 그런 조건? 이 카드의 공격력이 오 이상이면 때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있으면은 몰라. 자, 오늘의 마지막 카드입니다. 칠 코스트 오 전설 카드예요. 카르갈 배틀스카. 전투의 함성. 이번 게임에서 내가 소환한 경비초소 하나당 오 많고, 어, 어, 얘네들, 어, 경비초소를 <laughs> 경비초소 덱! 야, 이거 뭐냐? 이거 뭐냐? 재밌네. 이게 소환은 손패에서 낼 때와 생성 뭐 이렇게 토큰 나오는 것도 포함이에요. 아, 전함으로 재밌긴 하네. 초소덱, 초소덱을 짜봐라. 근데 이거 하나 때문에 되겠는데 잘하면? 재밌다. 삼 코에 이거 두 개는 무조건 넣을 수 있, 있을 텐데 이거 두 개까지는 넣기 좀 힘들지 않을까? 아니면 그냥 이거 두 개 넣고 하나라도 꺼내면은 칠 코스트 오오오, 칠 코스트 오오 두 마리? 뭐 여기까지인데 저는 저는 초소덱 킹능성 있다고 봅니다. 충분히 가능성 있을 것 같은데, 뭐 전사 같은 덱에 템포 전사 덱 같은 덱에 넣어서 아까 그런 뭐 공개됐던 카드들 있잖아요. 뭐 광폭에서 피해이분에 있으면은 공격력 올라간다든지 그런 친구랑들도 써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 초소가 소환하는 건, 예, 이 그런트예요. 초소가 소환하는 건. 얘는 버프고. 무튼 뭐 굉장히 재밌는 카드가 공개가 되었네요. 저는 오늘 이제 공개된 카드들 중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이거, 블랙손. 이건 좀 선 많이 넘었지. 물론 중매가 뭐가 있는지가 중요하지만 셋 소환하는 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들고, 마찬가지로 얘도 싸울팽 부활. 아니 근데 이 부활 능력이 전사한테도 있으면 좀 이상한 거 아닌가? 왜 전사한테 부활 능력, 싸울팽이 뭐 사제예요? 저는 싸울팽 제가 와알못이니까 모르는데 왜 부활시켜요? 이게 뭔가 컨셉이 있을 거 아니야. 싸울팽은 뭐 부활시키는 능력이 있었어요? 얘가 죽었다고 싸울팽이 죽어서? 아니 분명 이유가 있을 텐데 부활 능력을 준 싸울팽은 부활 후유증을 겪지 않는다. 부활 후유증이 싸울팽을 <laughs> 지친 아군을 일으킨다? 어... 뭐 그런 느낌? 오케이, 뭐 무튼 뭐 이 정도로 하는 걸로 하고요. 어, 아 맞아, 그리고 로라카, 아 로라카 <laughs> 로카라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번에 전설 카드들이 대체로 진짜 좋은 카드들을 받아서 예약 구매를 무조건 해야겠네. 하스 하려면 어, 전설 카드가 좀 많이 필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유튜브 구독과 추천 누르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안녕.